오늘은 좀 색다른 곳에 왔습니다. 축령산 모암지구라고요. 어, 이렇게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다 되어 있고요. 모암 주차장 보이시죠? 모암 주차장. 여기에서 출발할 겁니다. 이렇게 숲이 울창하니 이렇게 우거져 있습니다. 데크길을 따라가려고 하다가 햇볕이 좀 따가워서 이쪽 그늘로 들어왔습니다. 숲길을 해서 조금 올라가 보겠습니다. 모암리, 축령산 모암리 올라가는 이렇게 상가단지의 주차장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편의점도 있고요. 옆에는 임도고요. 벌써 내려오신 분도 계시고, 데크길, 임도 옆으로 이렇게 데크길이 잘 조성되어 있네요. 앉아서 휴식할 수 있는 공간도 많고요. 예. 데크길로도 많이 올라가십니다. 이렇게 임도도 올라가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대한민국 국유림 이렇게 이렇게 입구에가 이렇게 있네요. 조금 올라왔습니다. 지금 하늘도 굉장히 오늘 좋네요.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계곡에 사이로 계곡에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정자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아, 계곡에 <laughs> 의자 갖다 놓고 이렇게 쉬면서 하늘 좋아요. 어제 밤에 비가 좀 왔는데 오늘 날씨 굉장히 좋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화장실도 있네요. 하늘 예뻐요. 이렇게 올라가는 길에 한번, 한번 돌아볼게요. 계곡 옆으로 이렇게 실수게끔 물소리 들리시나요? 아, 정자도 양쪽으로 다 만들어 놓고요. 음, 추암리 못지않게 잘 조성되어 있네요. 나는 또 임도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임도하고 물소리 숲길이라고 했는데 저는 삼거리에서 물소리 숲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개울도 건너서 저기는 이제 임도 어, 길 따라 올라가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숲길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마 위에 가면 만날 것 같아요. 올라가 봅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또 개울을 건너는데, 예, 계곡을 건너는데, 계곡. 계곡은 아니고 개울일까요? 이렇게 징검다리를 이렇게 건너가 버렸습니다. 아, 이쪽 좋네요.
그리 높지 않고 경사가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는. 예. 햇빛도 간간히 들어오고요. 아, 간간히 햇빛도 이렇게 하늘도 보입니다. 물소리 숲길 쉼터라고, 물소리 길이라고 이렇게 물도 흐르는 곳에 쉼터도 이렇게 아, 조성되어 있네요. 발도 담글 수 있게끔 해놨네요. 아까 저쪽에서 올라오면 이쪽하고 이렇게 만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비가 많이 와서 좀 쓸려 내려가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소리 숲길 쉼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올라왔네요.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조금 올라오니까 이렇게 편백나무 숲이 조성되어 있는 곳에 데크길로 이렇게 한 곳이 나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길이 다 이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데크길. 아, 잘 되어 있네요. 저쪽에서는 어디서 온지 모르겠어요. 도 있고요. 데크길로 이렇게 또 한 바퀴 이렇게 도는 곳도 있습니다. 나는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추암수 올라오고 대덕마을수 올라오고 금고공울터, 얘가 삼거리인갑네요. 이렇게 난 이따가 이쪽 테마숲길로 올라갈 건데요. 현 위치 여기에 와 있는데요. 음, 테마숲길로 올라갈 겁니다. 아, 이쪽은 숲이 있어서 벌레들이 많이 달라들어요. 아, 정상에 다 왔네요. 능성에 걸맞지 않는 정상이네요. 근데
안 올라와 보실 거예요? 철거하는데 이제?
아, 철거한다고?
모암마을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관리가 전혀 안 되어 있어요. 이렇게 숲이, 와, 명성에 걸맞지 않네요. 숲은 이렇게 좋습니다. 숲은 이렇게 울창하니 좋은데 정상의 모습은 아, 너무 실망이에요. 금곡 영화마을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가다가 저는 모암마을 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영화마을 쪽으로 능선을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양쪽으로 조릿대 나무도 있고 그러네요. 예. 숲은 굉장히 좋아요. 초행이신 분들도 무난히 트레킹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금곡 영화마을 쪽으로 가다가 이렇게 삼거리에서 조금 내려왔거든요. 우물터 가는 쪽으로. 중앙 임도 가는 길로 해서 이렇게 내려오니까 우물터 가는 길 이렇게 나옵니다. 중간에 이렇게 쉼터도 이렇게 있고요. 우물터 가는 길로 조금 내려오니까 이렇게 울창한 편백숲이 다시 나왔습니다. 중앙 임도 가는 길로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제 밑에까지 편백숲이 계속 이렇게 조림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하늘이 안 보이네요, 여기서는. 물소리도 들리신가요, 이렇게? 마음이 시되는 것 같네요, 마음이. 아, 밑에 무슨 막 펜션이 하나 있는 모양인데 허리가 많이 나네요. 시원한 물소리 들으면서 하산합니다. 계곡에 발 담그시는 분들이 많네요. 울창한 편백숲, 삼나무 숲 사이에 계곡이 이렇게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나 봅니다. 근데 정상은 그닥 그렇게 가꾸지를 않았네요. 거의 다 내려와 갑니다. 올라갔던 삼거리 나왔습니다. 삼거리. 추암 계곡에 사람들 많아요. 추암이 내려가는 길목에 정자에도 사람들 엄청 많고요. 양쪽에 정자에 사람들 많아요. 내려갈 때는 이제 데크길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물소리, 아, 시원하게 들려요. 시원하게, 아, 계곡에 발 좀 담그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제. 아, 물속에 들어와 있어요. 아, 시원합니다.
주변 풍경이에요, 풍경. 이렇게 계곡이 하늘도 보이고 울창한 숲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계곡이 놀고 있고요. 이쪽은 이렇게 울창하게 편백 나무 또는 삼나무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기 울창하니. 하산했습니다. 아, 축령산 정상은 좀 그래 했지만은 그래도 데크길이 너무 잘 되어 있고요. 계곡 물소리 때문에 임도로 나와서 내리, 마지막 내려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이 많이 계곡에 올라오고 있고요. 계곡도 있고 이쪽이 모암 쪽이 대체로 제가 봤을 때는 좋은 것 같습니다. 아침에 시작했던 주차장 가는 음, 첫 번째 편백숲입니다.